왼쪽부터 뷔, 슈가, 진, 정국, 랩몬스터, 지민, 제이홉 순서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제대로 큰 일을 치르고 온 방탄소년단 멤버들입니다. 자, 가운데부터 시선 한번 맞춰볼까요? 자, 가운데 계신. 네. 자, 인사를 멋지게 드렸고요. 가운데부터 한번 시선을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 한번 그래요. 한번 흔들어줄까요? 네. 자, 이제 왼쪽에 계신 분들도 한번, 네, 시선 고정해 주세요. 자, 왼쪽에 계신 카메라 기자님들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자랑스럽고 정말 멋진 얼굴입니다. 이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죠. 오른쪽에. 예. 그래, 손도 한번 들어주시고요. 자, 드디어 해냈어요. 방탄소년단 해냈습니다. 자, 그래요. 다시 한번 그 영광스러운 순간을 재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왼쪽도 한번 볼까요? 마지막으로 왼쪽도. 네. 자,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받아온 트로피와 함께 방탄소년단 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방탄소년단은 사랑이죠. 예. 자, 왼쪽도요. 예. 그대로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봐야죠. 예.
지난주 토요일 오후에 한국에 딱 입국을 하고 나서 첫 공식적인 자리인데요. 이제 첫 공식적인 자리인 만큼 가장 먼저 우리 팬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Top Social Artist 정말 감사해요. 하하하. 네, 그리고 또 영광스럽게도 너무나도 우상이었던 그런 아티스트와 함께 수상 후보에 올라서 또 거기서 또 수상까지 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정말 현실인가 싶어요. 이 순간이. 네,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빌보드에 참석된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스러운 일이었고 되게 설레었고, 그리고 해외 아티스트 분들은 또 어떨까 하고 기대가 되게 많이 됐었는데요. 근데 상까지 수상하게 돼서 굉장히 꿈만 같은 자리가 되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해주신 우리 팬 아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저희가 받은 부분이 Top Social Artist인 만큼 뭐 앞에 친구들이 너무 잘 얘기를 해줬는데 저희 팬분들이 다 만들어주신 게 아닌가 그렇게 감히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상식 일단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스럽다고 되게 생각을 많이 들었고 저희 팀 이름이 이제 호명되기 전부터 무대 위로 올라가기까지 그 순간에 정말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서 많은 아티스트들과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보면서 그 자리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되게 기뻤습니다.
일단 저희에게 굉장히 좋은 상을 주셔서 저희 아미 여러분들 팬분들께 굉장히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싶고요. 또 저희보다 먼저 저희 선배님들이 K-팝에 더 좋은 길을 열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희도 후배분들을 위해 조금 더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K-팝 그룹으로서는 최초로 이제 빌보드 시상식을 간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부담도 되고 약간 되게 좀 걱정도 되고 하긴 했었는데 이제 막상 가니까 되게 얼떨떨하고 되게 신기하고 너무너무 이게 제가 이게 화면으로만 보던 아티스트들을 실제로 만나게 되니까 너무 즐거웠고 또 상까지 받게 돼서 너무너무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누가 그렇게 제일 신기했어요?
아, 전 드레이크가 그렇게 <laughs> 신기하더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를 이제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신 전 세계 저희 아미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패션위크, 저희가 이제 레드카펫에서 이제 많은 셀럽분들, 많은 정말 저희가 존경해왔던 이제 해외 가수분들을 만나서 정말 심장이 콩닥콩닥 거렸거든요. 취재 현장을 보고 나니까 그래서 정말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패션에 관심이 많은데 이제 보그나 GQ 등 잡지에서도 저희 이제 레드카펫 사진들도 언급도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